자, 3차 함수 fx가 있어. 근데 뭐 f0이 0보다 크대. 무슨 말인지 하나도 모르겠어. 근데 함수 gx를 또 정의했어. 잘 들어봐. 정적분으로 정의된 함수야, 그지? 근데 그 함수의 절대값을 씌워놨단 말이야. 아, 그럼 상당히 머리가 복잡하잖아, 그지? 그럼 우리가 여기서 관찰할 대상은 누구냐면 이 함수를 관찰하기엔 좀 무리가 있어. 얘를 그려서 절대값을 씌워야 되니까. 그럼 우리가 일단 집중을 해야 될 대상이 누구냐면 얘야, 얘. 요 놈에 대한 집중을 해야 돼. 저 놈을 집중해서 생각한 다음에 절대값을 씌웠다고 생각하면 되는 거니까. 됐지? 그럼 제일 먼저 뭐 할 거냐면 내가 집중할 대상을 따로 적어줄게. 또 안에 들어있는 절대값 안에 들어있는 저 정적분으로 표현된 함수를 그냥 새로운 함수 hx라고 해볼게. 얘를 hx라고 해볼게. 그러니까 이 말은 결국 최종적으로 내가 봐야 될 함수는 그 hx 함수에다가 절대값을 쳤다고 생각하면 되는 거다. 이 말인 거야. 그럼 지금부터 우리는 여기에 대해서 관찰을 할 거야. 요 놈에 대해서. 우린 정적분으로 표현됐으니까 여기서 두 가지 말씀을 할 수 있어야 돼. 첫 번째 뭐야? 뭘 대입하고 싶냐? 뭘 대입하고 싶어? 0을 대입하고 싶잖아. 그지? 그러니까 hx에 관한 함수값 하나를 알 수가 있어. h0이 0을 지나간다는 거지. 그 다음 h'x가 뭐가 되는 거야? small fx가 되겠지. 자, 그럼 봐봐. 일단 원점을 지난다는 거야. 이놈의 그래프가. 원점을 지나고 도함수가 얘야. 도함수가 몇 차 함수래? 몇 차 함수? 3차 함수란 거야. 도함수가 3차 함수야. 그러면 내가 관찰하고 싶은 hx는 몇 차 함수일까? 4차 함수겠지. 그렇잖아? 미분한 게 3차 함수니까 원래 함수는 4차 함수인 거지. 맞아. 그러면 내가 저번 시간에 얘기했지만 4차 함수 모든 문제는 식을 세워서 푸는 문제 단 한 문제도 없어. 모든 4차 함수 문제 다 어떻게 푸는 거라 했어 내가. 무조건 개형 분석이야. 개형. 그 다음에 한 개 더 할 수 있는 게 있어. F0 0이라고 그랬어. F0 0보다 크다. F0 양수라 했거든? 그럼 잘 보세요. F0이 양수라 했으니까 난 여기 관심이 있거든. 그 H'0이잖아.
그지? 아, 그치. 0을 넣으면 h'0이 같은 거잖아. h'0이 양수란 말 뜻인 거지. 그지? 그러면 미분계수가 양수란 소리니까 이 함수는 증가 상태라는 뜻인 거야. 맞아? 얼마일 때 증가 상태야? Hx는 x가 0에서 어떤 상태다? 증가 상태라는 뜻인 거야. 이렇게 정보를 얻어내야 돼. 자, 됐어? 여기까지? 좋아. 그럼 시작해보자. 지금 내가 보고 있는 이 함수는 gx라는 함수인데 그 gx의 정체가 뭐냐면 hx를 뒤집어 올린 거야. 근데 내가 보고 있는 hx는 몇 차 함수야? 4차 함수라고, 4차 함수. 어디를 지나는 4차 함수? 원점을 지나는 4차 함수. 봐봐. 원점을 지나는 4차 함수를 접어올렸단 말이야. 그럼 그 4차 함수는 어떻게 생겼다는 거냐? 이렇게 생길 수 있겠지. 4차 함수의 개형을 알고 있어야 되니까. 4차 함수의 개형을 알고 있어야 되니까. 그지? 저런 4차 함수가 있을 수 있겠지. 근데 저런 놈만 되는 거 아니야. 하나 더 있어. 어떻게 될 수도 있겠어, 4차 함수가. 이렇게 생길 수도 있겠지. 그 둘 중에 하나 골라야 돼. 근데 hx가 0에서 증가 상태가 되는 걸 골라야 된다고. 맞아. 그럼 요 녹색으로 된 그래프를 보면 0에서 감소 상태잖아. 그럼 쟤는 탈락이지. 맞아? 그러니까 뭐랑 가게 되었어? 드디어 내가 이 hx 정체를 알게 된 거야. 얘란 거지. 이게 hx인 거야. 0에서 증가 상태니까. 자, 그래서 드디어 정체를 알게 됐다. 이놈의 그래프가 절대값을 치기 전에 요 함수다 이 말인 거야. 됐지? 자, 그리고 이제 이놈의 정체는 이놈의 도함수다 이 말인 거지. 됐어요? 괜찮아? 그럼 시작해보자. 보기에서 옳은 것을 모두 골라라. Fx가 0이 되는 것은 몇 개의 실근을 갖느냐 했단 말이야. 근데 우리 지금 fx를 뭐로 보고 있는 중이야? 이 함수에 뭐로 보고 있어? 도함수로 보고 있잖아. 이 문제는 결국 h'x가 0이 되는 실근의 개수를 묻는 거지. 맞아요. 그럼 접선의 기울기가 0이 되는 경우는 하나, 둘, 세 개가 되겠지. 그래서 기역이 맞다 이 말인 거야.
좀 어려운 문제 맞아. 자, 니은을 보자. 자, 이게 좀 어려워. 솔직히 이건 수투 문제라 보기 힘든데. 어렵습니다. 니은이 많이 어렵습니다. F'0이 영수냐고 물었어. 자, 이 니은을 좀 해석하기 힘들어. 솔직히 말하면. 자, 해볼게. 니은 해볼게. F'0이 음수냐 이랬어. 자, 생각해봐. 이 fx 정체가 뭐냐면 얘의 도함수거든. F'x, h'x가 fx였단 말이야. 봐봐. 그치? 그러면 너를 미분한 거니까 는 뭐냐면 얘를 한 번 더 미분한 거거든. 이걸 한 번 더 미분했다 생각하시면 돼. 다 됐어? 그럼 잘 봐. F'0이 음수라고 했단 말이 무슨 뜻이냐면 너의 부호가 음수야. 얘가 부호가 음수라고. 그럼 무슨 말이냐면 도함수가 음수란 얘기는 그 미분하기 전이 감소 상태라는 뜻인 거야. 다시 다시 자기 정리해봐. 봐봐. Fx를 미분하면 뭐가 돼? F'x잖아. 괜찮아? 이놈의 부호는 요놈의 무엇을 설명하는 거야? 증가 감소를 설명하는 거라고. 그러니까 이거야. 잘 들어봐. 미분한 것의 부호는 그 직전의 증가 감소라고. 이해돼? 그러면 얘가 부호가 플러스면 얘가 증가 상태라는 뜻이라고. 얘가 마이너스란 말은 얘가 감소 상태라는 뜻인 거야. 자, 됐지? 근데 봐봐. 얘가 부호가 음수야. 미분한 게 음수라고. 그럼 얘는 원래 누굴 미분한 거야? 얘를 미분한 거잖아. 다시 볼까? 그럼 얘가 음수란 말은 이게 어떤 상태다? 감소 상태라는 뜻인 거야. 맞아. 얘가 음수란 말은 네가 x가 0에서 감소 상태냐고 묻는 거라고. 누가? Fx가. 근데 이 fx의 정체가 뭐냐? 도함수야, 도함수. 이 함수의 도함수라고. 읽어볼까, 이제? 읽어보자.
얘의 도함수가 0에서 감소 상태냐고. 근데 도함수의 뜻이 뭐냐? 접선의 기울기야. 최종적으로 읽어본다. 자, 최종적으로 읽어본다. X가 0에서 이것의 접선의 기울기가 감소 상태입니까? 라는 뜻이야, 이 말이. 본다? hx 여기 있어요. 0에서 접선의 기울기가 있어요. 그 접선의 기울기가 감소 상태냐 증가 상태냐 묻는 거라고, 0에서. 근데 감소냐 증가라는 게 무슨 뜻이냐면 x가 커질수록 작아지면 감소, x가 커질수록 커지면 뭐? 증가라는 뜻이거든. 근데 현재 0에서의 접선의 기울기가 이 정도야. 그러면 x가 0보다 커졌어. 그럼 그 접선의 기울기가 이렇게 되거든. 그러면 x가 커질 때 접선의 기울기가 커졌어, 작아졌어? 지금 접선의 기울기가 커진 거야, 작아진 거야? 작아졌지. 접선의 기울기가 0에서 감소했지. 답이다 이거지. 무슨 말인지 알겠니? 아, 다시, 다시. 이걸 이해하셔야 한다니까? Fx를 미분을 해. 너의 부호. 미분한 것의 부호는 직전의 증가 감소. 봐봐. 별, 별, 별. 별이 있어. 별에 미분을 했어. 이게 플러스야. 이게 무슨 말이야? 이걸 어떻게 받아들일 거야? 얘가 어떤 상태다? 증가 상태라는 뜻이라고. 이게 포인트라고 알겠냐? 그럼 봐봐. F'0이 음수. 괜찮지? F'x가 음수라는 뜻이라고, 0에서. 네가 음수. 너 뭘 미분한 거? 널 미분한 거. 너는 너를 미분한 거. 너를 미분한 거라고. 네가 음수란 말은 네가 감소 상태라는 뜻이라고. 얘가 양수란 말은 얘가 증가 상태라는 뜻이라고. 이걸 이해된다니까? 자, 그럼 정리. 네가 음수란 말은 네가 감소 상태라는 뜻이야. 근데 너의 정체가 뭐야? 도함수. 접선의 기울기. 누구의 접선의 기울기? 너의 접선의 기울기. 이건 읽는다 이제. X가 0에서 접선의 기울기가 감소 상태다. 이렇게 읽어야 되는 거야. X가 0에서 접선의 기울기가 얘인데 차츰차츰 접선의 기울기가 작아진다고.
됐어? 그래서 니은은 맞다 이거지. 어렵습니다. 이건 수투 과정이라 보기 힘들어. 이건 미적분에 가서 우리가 위로 볼록 아래로 볼록을 다루게 될 때 쓰는 거거든? 근데 뭐 그냥 뭐 저기 뭐 했으니까 나온 푼다 이거지. 되겠어? 이렇게 풀어가시면 돼. 자, 그럼 마지막 디귿을 보자. N부터 n 플러스 2까지 fx dx가 양수를 만족하는 자연수 m의 개수를, 이게 무슨 말이냐? integral n부터 n 플러스 3까지 3이냐? 2까지 fx dx를 계산하래. 자, 근데 우리는 이 fx를 계속 뭐로 보고 있냐면 얘로 보고 있다고. 우리 모든 포인트는 여기거든. 우리 모든 포인트는 hx를 보고 있는 거야. 그지? 그러니까 이것도 얘로 보고 있어야 되는 거야, 우리는 읽을 때. 그럼 한마디로 이게 뭐냐? h'x라고. 그럼 도함수의 적분값은 뭐다? 함수의 변화량이라고. 그럼 얘 정체는 hm 플러스 2 마이너스 hm인 거지. 자, 그게 뭐하다? 양수가 되는 걸 찾아라 이 말인 거야. 그럼 얘가 양수란 말은 한마디로 무슨 소리냐? n 플러스 2에서의 함수값이 m에서의 함수값보다 큰 m을 찾아라 이 말인 거야. 자, 됐어? 그럼 무슨 소리다? 자연수 m이야. 그럼 예를 들어볼게. 무슨 말인지 모르겠으니까 m에 1을 넣어봐. 그럼 h3이 h1보다 크냐고 이 말이라고. 자, 1, 2, 3, 4, 5, 6, 7, 8 이렇게 있단 말이야. 1에서의 함수값이 3에서 함수값보다 크냐고. 맞잖아. 아, 거꾸로잖아. 3에서 함수값이 더 작잖아. 그럼 m이 1이 될 수 없다는 거지. 자, 그럼 무슨 소리다? 어딘가 m에서 시작했을 때 여기서 두 칸을 더 갔을 때 여기 n 플러스 2에서의 함수값이 더 큰 놈을 찾아라 이 말인 거야. 그럼 1은 돼, 안 돼? 안 되지. 2는 될까, 안 될까? 2, 두 칸을 더 가. 4. 안 되잖아. 그럼 3은 돼, 안 돼? 3. 두 칸을 더 가. 5. 그럼 되잖아. 됐어? 그 m이 될 수 있는 가장 작은 수 찾았다, 그지? 얼마? 3. 그럼 4 해봐, 4. 4. 두 칸을 더 가. 맞다, 그지?
5. 두 칸을 더 가. 맞다, 그지? 6. 두 칸을 더 가. 돼, 안 돼? 안 되지? 이해돼요? 6은 안 되는 거야. 7. 7. 난감한데? 가만히 있어봐. 난감하잖아. 두 칸 더 가면 여기 있는데 이거 어떻게 알아, 이거? 아, 안 되지. 우리 지금 이걸 보고 있는 거니까. 이걸 봐야 되지. 그럼 지금 다 무슨 상태야? 감소 상태니까 될 리가 없지, 이제부터. 그럼 답이 몇 개? 세 개가 되는 거지. 그래서 이것이 맞다, 이 말인 거야. 다 맞는 거지. 그럼 저런 걸 어떻게 풀어요? 이걸 풀려면 그냥 미분과 적분돼서 그냥 목숨 걸고 절실하게 공부해야 돼. 뭐 대충 공부해서 풀 수 있는 문제가 아니야. 정말 절실하게 수학에 올인해서 공부해야 된다. 수학에 올인하는 게 좀 오버한 것 같고, 공부에 올인해야 풀 수 있는 자격이 있는 거야. 이런 거 안 된다. 뭐 그냥 설렁설렁 공부하다가 어씨 어렵네. 당연히 어려운 거야. 그건 당연히 어려운 거야. 그게 쉽다고 생각하면 안 돼. 이거는 정말 뼈저리게 공부해도 어려운 거라고. 여기서 배울 부분이 워낙에 많으니까 이 문제 하나를 정말 철저하게 분석해 보셔야 돼. 뭐가 철저하게 분석이냐면 항상 우리는 이게 중요한 말이야. 적어놔야 돼. 정적분으로 표현된 함수는 독립적인 관찰 대상이야. 이걸 꼭 적어놔야 돼, 너희들이. 그러니까 문제에 주어지는 것은 뭐가 포인트냐면 여기는 gx가 포인트가 아니라 내 관심을 가지는 모든 대상은 누구다? 정적분으로 표현된 이 함수 자체야. 그래서 저거를 따로 독립적으로 함수로 만드는 거야. 그리고 모든 여기 있는 정보들, fx에 관한 정보, f'x에 관한 정보, fx의 부정적분의 정적분에 관한 모든 정보를 이놈에 대해서 모든 것으로 정보를 바꿔서 해석하는 거야. 알겠어? 그래서 정적분으로 표현된 함수는 주된 관찰 대상이란 거 되게 중요한 거야. 자, 내가 이걸 정리할 시간 좀 줄 테니까 한번 더 풀어보시던가 아니면 풀이를 한번 살펴보신다든지 한번 해봐. 이 풀이는 내가 너를 그 단톡방에 올리는 거니까 밴드에 올리니까 꼭 한번 다시 보셔야 돼.